고아 이고올입니다. 오늘은 자 신규 계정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이제 끝내려고 합니다. 이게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더라고요. 제가 2부 방덱을 마무리로 지어서 보여드릴까 했는데 이제 보여줄 게 없어요. 결투장 말고는 이제 화면으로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오늘 이제 이 계정은 동면은 그러니까 그냥 접속을 안 하겠습니다. 뭐 나중에 이걸로 복귀 영상을 찍어도 될 것 같고, 아무튼 이거 뭐 다 받아두고 일단 이 계정은 이제 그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어떻게 성장이 됐는지 한번 쭉 볼게요. 이거 주다스 3업 주네? 그냥 받고 끝내자. 필요 없긴 한데 이 계정에서는 뭐 나중에 뭐 언젠가 복귀하면 뭐 쓸 수도 있고 뭐 모르죠 그거는. 뭐 받아주는 거죠 일단. 받아두고 괜히 아까우니까 다 받아두고. 자, 이 계정은 어디까지 성장이 됐냐면은 연희는 일단 60강까지 찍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보스전 약공 장비 이런 거 껴가지고 모험을 쭉쭉 밀었었죠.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그리고 뭐 장신구도 이런 식으로 용광을 만들어서 되게 유용하게 써였죠. 아마 만드신 분들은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보석 같은 경우에도 많이 뭐 받아가지고 많은데 사용이 되었죠. 이렇게 많이 키워놨고, 그 다음에 루디도 정말 많이 키웠어요. 루디도 60강으로 뭐 이렇게 중날도 이렇게 하나 얻었었고, 요게 이벤트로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 뭐 이런 뭐 상태 이상 저항 방어구, 막기 10강 뭐 이런 거 많이 도움이 됐었죠. 보석도 뭐 괜찮고, 3업은 이제 체스판에서 뽑았었고요. 네, 플라트는 계속 키우고 있었죠.
세상의 구원은 우리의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
막기 이렇게 방어구 만들고, 이제 권중, 각성 권능의 중날. 중날은 요거 운 좋게 모험에서 필드 드랍으로 먹었죠. 운 좋게 먹은 거고. 그다음에 보석은 뭐 낄 게 없어서 <laughs> 이렇게 낀 거예요. 뭐 나중에 이제 하다 보면은 보석도 바꾸고 이제 3업도 바꾸고 그렇게 되겠죠. 그다음에 무기도 바꾸게 되고. 그다음에 로지가 좀 아쉽네요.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로지 진짜 많이 잘 키우고 있었어요. 상저 장비에 마법령 무시 장비, 그 다음에 요것도 건중이 있었죠. 요거는 이제 조합으로 얻은 걸 거예요. 조합으로 소랄 5개 넣으면은 중날을 하나 만들 수 있어서, 근데 장비가 나쁘지가 않았네. 네, 3업도 만들어서 사용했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죠? 클레미스는 이제 마지막에 키우려고 아직 성장이 많이 안 됐어요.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신속 장신구도 구리고 가장 먼저 죽었죠. 결투장 보시면 아셨을 거예요. 가장 먼저 죽었던 영웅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딱히 키운 캐릭터 없어요. 2부 열심히 좀 올리려고 했었죠.
날 위해 춤추렴.
근데 어쩔 수 없이 보여드릴 게 없는 <laughs> 관계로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이브를 위해.
그리고 뭐 영웅기억으로 연이 처음에 성장했었고, 요거를 보여드리지 말고 일단 모험도 다 밀었죠. 모험도 다 민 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3별은 못했어요. 3별은 못했지만 키우다 보면 나중에 3별도 다 가능할 거예요. 그쵸? 그리고 지금 뭐 좋은 이벤트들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여기 또 이벤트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이벤트도 뭐 있으니까 다 꼭 받아주세요. 뭐 들어온 김에 다 받아야겠다. 뭐 나중에 언젠간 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받아주시고요. 받아주시고, 언젠간 뭐 모르는 거야 사람 일은. 그리고 뭐 천사의 계단도 이번 달에 30층까지 밀었고, 그 다음에 스마트도 다 밀어가지고 보상은 계속 받고 있었죠. 이런 식으로 중요합니다. 이런 거 찍어주는 것도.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그리고 이제 1일차부터 어떻게 성장했는지 한번 쭉 정리를 해볼게요. 자, 한번 이 제가 열심히 <laughs> 만들었던 이 썸네일을 보고 한번 1일차부터 어떻게 성장이 됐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이 썸네일 만들기도 힘들었어요. 하루하루 만들기가. 자, 한번 볼게요. 1일차에는 연희로 스타팅, 가장 그 핫한 스타팅 덱이었죠. 그래, 연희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아마 영웅기억 던전 같은 거 해가지고 아마 좀 모험도 밀고 아마 맛맛 좀 봤을 거예요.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2일차. 2일차는 이제 그쵸? 영혼을 다른 영혼들을 끌어 모아가지고 연희를 45강까지 강화를 영혼 전술을 했었죠. 2일차에는. 다음으로 3일차는 이제 공성전 100만 점, 아마 화요일날 그 파일을 주죠? 화요일 맞나? 수요일 맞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공성전을 바로 연희가 45강이다 보니까 금방 이렇게 밀고, 그 다음에 모험도 8-20까지 밀었었네요. 아, 이거 BGM이 안 나오냐? 잠깐만. 네, 그리고 이제 4일차. 야, 4일차에 스마트 다 밀었어. 스마트가 all kill 됐었죠. 굉장히 중요해요. 최대한 빨리 미는 게 좋아요. 이때는 연희 45강짜리랑 이제 그리고 파이를 이용해서 빠르게 클리어가 됐던 거죠. 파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다음으로 모험 11-10까지 클리어. 이날은 아마 모험만 밀었을 거예요. 딴 거 안하고 모험만 쭉쭉 밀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6일차에는 연희무기 약공철퇴 10돌파를 했나 보네요. 그리고 1월 공성전 100만점. 이게 연희만 잘 키워놓으면은 공성전은 이제 프리 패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성장이 되고 있었고, 그 다음에 7일차에는 천상의 계단 29층까지 밀었었네. 30층에서 막혔었구나. 그래서 29층까지 밀었던 걸로 확인이 되고요. 카구라를 이용해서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 다음으로 8일차 15-9까지 클리어를 했네요. 모험을 진짜 많이 민 거예요. 이 정도면은 8일차에. 아마 근데 시간만 많으면은 더 빨리 밀 수 있었을 거예요. 다음에 모험 16-7까지 클리어. 이날은 아마 16-8에서 에반이 나왔을 거예요. 썸네일을 내가 에반으로 해놓은 이유가 있을 거야. 에반이 진짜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포기하고 이제 연희를 더 성장시키고 하자 하고 모험을 포기했었죠. 자, 10일차부터 결투장 세팅을 했었네요. 이때는 이제 투표를 통해서 어떤 덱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방덱을 해가지고 루디를 아마 루디, 클레미스, 플라튼을 아마 적극적으로 키웠던 것 같아요. 자, 이때는 중간 점검을 한번 했네요. 그래요. 이런 식으로. 다음에는 결투장을 이제 유저분들, 그러니까 구독자분들과 같이 해봤었죠. 라이브로 운영을 하면서 같이 구경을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루디가 56강 벌써 이날 13일차부터 영혼 전수를 해주고 뭐 이벤트로 주는 영혼 전수권 그런 걸로 강화를 빨리 해가지고 금방 키웠었던 것 같네요. 결투장 2400점. 그 다음에 이날은 로지를 받고 14일차 로지 받고 로지 하나를 3업으로 갈아 넣고 그 다음에 결투장을 진행했었어요. 이때 아마 첫 패배를 했었네요. 결투장에서. 다음은 연희 51강이 됐네요. 와, 진짜 빠르다. 그리고 결투장에서 매즈덱을 만나가지고 좀 많이 암울했어요. 매즈덱 만나니까 그냥 다 지더라고. 다음으로는 16일차. 이때도 결투장을 좀 진행했었나 보네요. 아마 이때부터 그 결투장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 다음에 17일차 루디 58강. 이날은 결투장 9승 1패. 1패 왜 했었지? 이때 왜 패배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1패를 또 했었네요. 루디가 성장이 굉장히 빠르죠. 다음으로 결투장 3500점 18일차에. 그 다음에 공덱. 아마 트루드덱에 발렸을 거예요. 트루드덱이 좋아요. 나쁘지 않아. 이 밑에 티어에서는 트루드 덱도 괜찮아요.
다음으로 모험 all clear 19일차에. 그러니까 모두 3별은 못했지만 클리어를 다 했어요. 뭐 1별이던 2별이던 3별이던. 근데 조금 힘들었어. 아마 연희를 좀 키우고 나서 했던 거라서 조금 힘들었던 기억이 있고요. 20일차에 마스터 방덱으로 마스터 찍었는데 연희 방덱으로 찍었죠. 생각보다 금방 찍어 승률도 괜찮았어요. 괜찮았던 기억이 나고, 21일차의 중간 점검. 쫄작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쫄작을 진짜 열심히 했어요. 공기계를 내가 하나 아는 분한테 빌려가지고 공기계로 쫄작 진짜 열심히 돌렸어요. 22일차 이때 이제 미스터 아머를 펫뽑을 해가지고 루비 열심히 모아서 펫뽑을 해서 미스터 아머 각성을 만들어서 결투장 투입. 근데도 패배를 좀 많이 했어요. 미스터 아머가 있다고 엄청 덱성장이 되는 게 아니라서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됐어요. 23일차 천상의 계단 클리어. 이날 이제 아까도 천상의 계단 클리어 했는데 이제 달이 지나가면서 한 달이 되면 초기화가 되죠, 천상의 계단은. 그래서 30층까지 클리어한 게 보이네요. 24일차 루디 60강. 와, 진짜 많이 키웠네요. 그리고 60강 찍고 이제 플라튼을 키울지 뭐 클레밋을 키울지 많이 고민하다가 플라튼을 키우기로 결정을 지었습니다. 25일차 이제 징징 짜는 게 보이죠? 방덱이 너무 어렵다는 거는 이제 주다스 덱을 만나니까 그냥 녹더라고요. 너무 너무 죽더라고. 그래서 플라튼 49강에 루디는 신화강화 10강까지 올린 걸로 보이고요. 다음으로는 루디 3옵 득. 이제 체스판으로 루디 3옵을 얻고 요거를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플라튼 10강. 신화가가 10강이 됐네요. 그 다음에 2부를 28일차 2부 신화각성을 했어요. 2부 방덱을 이제 준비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신화각성을 해놓은 상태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29일 30일차는 라이브로 땡처리했죠. 연희를 60강을 찍었어요. 60강 찍고 이제 노아를 키울까 생각해서 영혼전수권을 받았었죠. 이번에 이벤트 주는 걸로. 다음으로 31일차 로지가 레벨 48이 되고 영혼강화가 24강이 됐어요. 이게 로지 키우는 맛이 있더라고요. 이게 은근히 있어. 구세나 키우는 맛이. 그래서 이때 또 마스터를 주차를 한 모습으로 보이네요. 32일차 누가 댓글로 나보고 중나를 먹었대. 불사의 반지를 먹었대. 뜨잖아. 그 가운데 이렇게 뜬다고. 근데 보니까 중나를 먹었더라고. 그래서 요걸로 이제 각성 권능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세공을 했죠. 안전세공을.
자, 이날은 이제 33일차에는 방어전을 했어요. 방어전을 왜 했냐면은 원래 안 할라 했는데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34일차 마스터 가서 결투장을 좀 해보니까 거의 뭐 1승하고 2패, 1승하고 2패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더라고요. 아, 마스터부터는 확실히 힘들어. 왜 그러냐면은 이제 마스터 전에는 선평타, 선스킬을 다 가져올 수 있었는데 마스터부터는 그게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신규 계정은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 신규 계정 아마 영상 도움 많이 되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마 이게 좀 기간이 지나도 정말 복귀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영상을 꼭 다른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세요. 도움이 정말 많이 될 테니까. 이 영상 만드는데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신규 계정이나 복귀 계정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저번에도 한 번 했던 거 기억나시죠? 아마 그때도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아무튼 오늘 영상, 신규 계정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하지만 언제나 뭐 신규 계정 하시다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웬만하면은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고바! 고바! 뿅!